노년에 유럽에서 한 달 살기를 꿈꾼다면 기후가 온화하고 물가가 비교적 부담되지 않으며 의료 인프라가 잘 갖춰진 나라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해. 그런 기준을 바탕으로 포르투갈, 스페인, 그리고 슬로베니아를 추천할 수 있어. 먼저 포르투갈의 파루는 남부 알가르브 지역에 위치한 해안 도시야. 따뜻한 날씨와 한적한 분위기 덕분에 은퇴자들에게 특히 인기가 많아. 바닷가 산책이나 신선한 해산물을 즐기기에도 좋고 영어 사용이 비교적 자유로운 편이라 언어 장벽도 크지 않아. 생활비도 유럽 내에서는 저렴한 편이라 노후에도 부담 없이 지낼 수 있어. 다음은 스페인의 말라가야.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이 도시는 기후가 온화하고 햇살이 가득해서 활력을 불어넣어주지. 예술과 문화가 풍부하고 대중교통도 잘 되어 있어서 차 없이도 생활이 편리해. 무엇보다도 의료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고 고령자에게 친화적인 환경을 갖추고 있어 노년층에게 매우 적합해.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곳은 슬로베니아의 수도 류블랴나야. 비교적 덜 알려져 있지만 아주 깨끗하고 조용한 도시로 유럽에서도 치안이 뛰어나기로 유명해. 자연환경이 아름답고 강과 숲이 가까워서 산책이나 여유로운 휴식을 즐기기에 안성맞춤이야. 슬로베니아는 의료 접근성이 좋아서 단기간 체류에도 큰 걱정 없이 지낼 수 있어. 이 세 도시 모두 노년의 삶에 여유와 안정을 주는 곳들이니 각자의 성향에 맞게 선택하면 좋을 거야. 바닷가를 좋아하면 파루나 말라가, 자연과 조용한 분위기를 선호하면 류블랴나가 잘 맞을 거야. 어떤 스타일이 더 마음에 들어? 더 알고 싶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